그거 아시죠 여러분들? 2차 세계대전에서 히틀러가 안 죽었다는 거예요. 안 죽고 오랫동안 나이 먹어서 이제 행복하게 살다가 나이를 많이 먹어서 죽었다. 이런 음모론이 있어. 2차 세계대전 패전했던 나치 독일에 대한 음모론이 진짜 많죠. 여러분들도 들어보신 거 한두 개가 아닐 거야. 뭐 히틀러가 죽은 게 아니라 행방불명이 됐다, 히틀러는 늙어 죽었다, 원래는 전범재판까지 가야 되는데 뭐 자살을 했다고 위장을 했고 별의별 얘기가 엄청 많아요. 근데 실제로 지금 2021년까지 시신도 못 찾고 말로만 죽었다고 전해지고 있는 사람이 딱 두 명 있습니다. 나치 독일에서 아돌프 히틀러, 하인리히 밀러예요. 이 두 사람은 지금 2021년까지도 이 사람들이 실제로 어디서 어떻게 죽었으며 시신이 어디 있으며 실제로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아무것도 그게 제대로 알려져 있는 음모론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에요. 오늘 이 나치 독일 말에 히틀러의 자살 그리고 하인리히 밀러 이 두 사람에 대한 음모론들을 얘기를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역사를 좀 알고 가야지. 나치 독일 어떻게 탄생해? 나치 독일이 쿠데타로 탄생했다고 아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나치 독일은 합법적인 선거를 통해 당선된 정권입니다. 독일에서 도대체 얘네가 어떻게 당선이 되었을까? 1차 세계대전 끝난 이후에 독일 상황이 어땠어요? 개판이었지. 조약도 여러 가지 하고 뭐 배상금도 갚아야 되고 대공황까지 오고 독일 사람들 막 길거리에 들어놓고 개판도 아니었어 진짜로. 이게 대공황 당시 독일의 상황입니다. 뱅크런이죠. 독일 은행 앞에 사람들이 몰린 거예요. 대공황 당시 독일 노숙자들의 수용소 식당이에요. 저 사람들 원래 노숙자 아니었는데 노숙자가 된 겁니다. 그게 중요한 거야. 막 이렇게 누가 방화까지 저지르고 뭐 개판도 아니었어. 막 나치 독일하고 공산당이 공동으로 연설도 했었어요. 이렇게 멀쩡하게 직장 다니고 애들 학교 보내던 가정들이 한순간에 1차 세계대전 끝난 이후에는 거지꼴이 된 거야. 대공황까지 터지면서. 근데 이렇게 개판된 독일에서 공산당이 설죠. 지금 보면은 건물에다가 지금 방화를 한 거예요. 지금 불나고 있는 거야 지금 이 건물이. 저런 식으로 테러 일으키고 방화를 저지르고 사회에서 혼란을 만들고 막 그러는 거야. 저런다고 뭐 해결이 되나? 저런 독일 공산당들도 저렇게 설치고 다니는 이러한 개판인 상황에서 나중에 어거지로 독일이 갑자기 가쁜 바이마르 공화국이 됩니다. 민주공화국이에요. 선거로 지도자를 뽑는 거죠. 1차 세계대전 이후에 독일을 힘을 못 쓰게 하기 위해서 좀 독일 제국 자체를 바이마르 공화국으로 좀 어거지로 좀 만들려고 한 경향이 있어요. 독일 사람들이 바이마르 공화국을 원했던 것도 아니고 별로 갑작스럽게 독일 제국이 바이마르 공화국이라는 민주공화국으로 바뀐 거예요. 1차 세계대전 패전한 이후에. 그럼 뭐예요? 공화국이잖아. 국민들이 선거로 지도자를 뽑는단 말이야. 방금 말했던 독일의 개판된 상황에서 사람들이 히틀러에 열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대부분 이 양반이 쿠데타 불법적인 과정을 통해서 집권한 걸로 아는데 그렇지가 않다.
상상이 잘 안 되시죠? 아니 도대체 저 사람한테 왜 지지를 했을까? 지금 우리가 대한민국의 일개 시민이잖아. 그냥 아무 잘못도 안 하고 있어. 난 갑자기 한국에서 전쟁이 난 거야. 나는 뭐 직장 다니고 있었지만 뭐 이제 젊은 사람들은 끌고 가서 전쟁터에서 막 죽고 있고 막 그런 얘기를 들었어. 아유 어떡하면 좋아 진짜로 세상에. 아유 일이나 해야지 난 열심히 뭐 이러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이제 그 전쟁이 끝났어. 끝났는데 배상금 개쩐대. 국민들 세금 더 거들라 그러고, 그리고 하이퍼 인플레이션 오고 대공황 터지고 뭐 이런 상황이 막 생긴 거예요. 나는 내가 그 전쟁에 참여한 사람도 아니고 가만히 그냥 여기서 이제 열심히 일하고 그러던 사람인데 갑자기 국가의 경제 위기가 오더니 내가 노숙자가 되고 내 가족도 노숙자가 되고 내 친구들도 노숙자가 된 거예요. 누굴 탓해야 될까? 열만 받는 거야. 열만. 절망만 있고. 여러분들 만약에 한국이랑 일본이 전쟁을 했는데 한국이 일본한테 졌어요. 여러분들 노숙자 됐대. 그럼 여러분들 한국 정부 탓할 것 같아? 일본 정부 탓하지. 절대로 자기 나라 정부 탓 안 해요. 이게 다 뭐뭐 때문이다가 시작되는 겁니다. 어찌되었든 저거는 독일 정부의 탓도 있는 건데 사람들이 자기 나라의 정부 탓을 잘 안 한단 말이야. 왜? 정부가 자기들 탓하라고 하겠어? 이게 전부 다 뭐 영국이 어쩌고 프랑스가 어쩌고 독일도 당시에 그랬겠지. 예를 들어 우리나라도 이런 일을 똑같이 처했다고 치자고요. 근데 갑자기 어떤 정치꾼이 튀어나와서 전부 다 일본 때문이다, 전부 다 중국 때문이다, 전부 다 북한 때문이다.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열광을 하겠어. 그러더니 갑자기 끝에 가서 우리 한민족은 신의 사명을 받은, 신의 선택을 받은 전 세계 유일한 민족이다. 그리고 신께서는 우리 민족에게 악마들을 처단하라는 사명을 주셨다. 막 그러더니 갑자기 우리나라에서 정치꾼이 이제 집권에 성공했어. 성공하자마자 일본인 부자들, 중국인 부자들, 미국인 부자들이 우리 한민족을 그동안 착취해서 다들 거지꼴이 된 거다. 그래서 지가 집권하자마자 중국인 부자, 일본인 부자, 미국인 부자들을 싹 다 잡아다가 감옥에다 쳐 꼬라박는 거야. 그 재산 몰수하고 막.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막 열광하는 거예요 막. 그렇게 앞서 말한 여러 가지 공약들을 내걸었던 히틀러의 정당이 1932년 7월 독일 선거에서 전체 608석 중 230석을 얻습니다. 과반은 아니지만 제1당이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금 제3당이 어느 당이에요, 여러분들? 독일 공산당이 제3당인 겁니다. 독일의 당시 상황은 극과 극으로 치닫고 있던 겁니다. 세상이 점점 극에 치닫고 사람들이 먹고 살기 힘들면 저런 극단적인 정당들이 집권하기가 쉬워져요. 여기서 요 사회민주당을 지지하고 중앙당이랑 뭐 이런 국민당을 지지하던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얘네가 애매한 거야. 이 사회민주당이나 이런 애들도 옛날에는 굉장히 꽤 인기가 있는 정당이었는데 독일 사람들이 당시에 독일 공산당을 굉장히 싫어했어요. 독일 공산당은 너무 급진적이다. 공산주의는 문제가 많다. 이런 것 때문에 당시 독일 사람들이 공산주의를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꽤 많았는데 저는 독일 공산당이랑 공산주의자들을 잘 단속을 하고 테러도 막고 그래야 되잖아. 독일 공산주의자들이 방화 일으키고 막 테러 일으키고 나치 독일이 일당이 되기 전까지도 공산주의자들이 독일와서 자꾸 뻘짓을 하는데 잘 못 먹는 거야. 그거를 못 막으니까 내가 집권하면 공산주의자들 다 잡아조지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여기로 점점 표가 몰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 양반들의 지지율이 또 올라가요. 여론이 점점 나치 독일이 히틀러 쪽으로 가는 겁니다. 1932년 이후에 근데 히틀러가 대놓고 얘기해. 초헌법적인 권한을 나한테 달라. 나치 정당에. 근데 그걸 줘요, 실제로. 히틀러와 나치 독일에게 헌법에 적혀있지 않은 초헌법적인 권한을 휘두를 수 있다라는 법이 실제 의회에서 통과돼요. 거기서부터 이제 나치 독일이 합법적으로 시작되는 겁니다. 왜 줬을까? 왜? 다른 정당들도 지금 얘네가 지지율이 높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준 거예요. 공산주의자들이 테러 일으키는 게 그것도 제대로 못 막는다고 욕먹고 나치 독일한테 권력 이양하라고 막 국민들이 막 난리치는데 안 줄 수가 없던 거야, 당시에. 자, 이제 여기서부터가 나치 독일의 시작이죠. 히틀러가 이후에 정치적으로 당연히 승승장구합니다. 그죠? 여기서부터 이제 정신 나간 짓을 시작하는 거야. 독일 당시 뭐예요? 1차 세계대전 끝난 다음에 군비 제한, 국방력을 함부로 늘릴 수가 없었어요. 배상금도 엄청나게 갚아야 되고. 히틀러가 이제 나치 독일을 만들자마자 독일의 재건을 위해서 이제 군비 제한을 풀어야 된다. 그리고 저 배상금도 갚을 필요 없다. 다 잘못된 거다. 저 1차 세계대전에서 져서 지금 군비 제한을 걸고 배상금을 갚으라고 하는 거는 저 종북 왜구들이 시키는 거다. 저게 무서운 게 뭐냐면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에는 국방력 자체가 총력전을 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당시 독일은 잃을 게 없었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전 국민을 동원해서 총력전이 조금 빠르게 진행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독일이 초반에 전쟁에서 승승장구했던 거야. 그렇게 이제 나치 독일의 집권 이후 폴란드 침공을 시작으로 2차 세계대전이 시작됩니다. 실제로 승승장구하죠. 전쟁에서 초반에는 대부분의 전투에서 승리를 해요, 실제. 자, 근데 어떻게 돼요? 나중에 나치 독일? 소련 건드렸다가 소련한테 동부전선부터 개박살나기 시작하고, 미국도 이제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시작으로 유럽에 엄청나게 많은 군대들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전선이 너무 넓어지니까 감당이 안 되는, 감당이. 그거 아세요? 소련이랑 독일이 동부전선에서 싸우죠. 그 동부전선에서만 독일 군대가 430만 명이 죽습니다. 4년 만에 430만 명이 동부전선 하나에서만 죽어요. 이렇게 동부전선에서도 밀리고 서부에서도 노르망디 상륙작전 이후에 밀리고, 전세가 이렇게 독일이 역전되고 박살이 나기 시작하니까 히틀러를 따르던 수많은 무장들, 장군들도 히틀러 얘가 계속 전쟁에서 승승장구하고 지금 그러겠어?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해요. 실제로 있었어, 그런 사람들이. 저번에 내가 한번 말씀드렸죠. 2차 세계대전에서 일본이 원폭 맞을 때까지 왜 미국에 항복을 안 해요? 전쟁을 자기들도 진 거를 알고 있었으나 한편으로 미국한테 대화하자고 계속해서 요구를 하고 있었어. 협상을 하고 끝내려고. 그런 게 바로 일본이 원폭 맞을 때까지 항복을 안 한 거예요. 근데 그런 게 나치 독일에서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자기들이 살아남으려는 계산기를 두들기려고 히틀러를 제거를 미리 하고 암살하려는 암살 공모가 이루어집니다. 실제로 1943년 3월경에 독일 군대의 히틀러 암살 사건이 실제로 있었어요. 실제로 나치 독일 군대의 윗 장군급의 어떤 그런 사람들 중에 히틀러 저 새끼 때문에 지금 우리만 개죽음 당하고 우리한테는 아무런 뭐가 없을 거다. 내가 히틀러 죽이고 항복했다 하고 우리라도 살아남자. 요러한 게 추정되는 쿠데타가 있었어요. 나치 독일 안에서. 근데 이제 그게 실패를 해. 그 다음에 근데 1년 뒤였던 1944년 7월 20일 720 음모 사건이 또 일어납니다. 히틀러를 암살하려고 몇천 명이 세력을 만들어가지고 시한폭탄까지 사용을 해요. 여기서 히틀러가 다쳐. 근데 죽지는 않아. 이때 이 720 사건 이후에 나치 독일에서 4,980명을 체포해서 처형합니다. 이미 지금 1944년 7월이면 뭐예요? 나치 독일 개박살나고 있을 땐 거야 이미. 자, 이후에 이제 히틀러가 이런 사건들을 겪고 나서부터 더 예민해지기 시작해. 게슈타포 아시죠? 나치 독일의 비밀 경찰이야. 게슈타포들이 시켜가지고 히틀러가 이제 자기 족칠 것 같은 애들 미리미리 잡아가지고 더 족치고 막. 내분이라던가 내부를 단속하는 것도 굉장히 바빴던 1944년 3, 4, 4, 4분기의 나치 독일이었다. 자, 그렇게 1945년 4월부터는 이제 아예 베를린 공방전이 시작됩니다. 1945년 4월에는 소련 군대가 이제 베를린까지 와요. 사실상 4월에 이제 베를린 공방전이 있었지만 베를린은 이제 며칠 뒤면 이제 끝나는 거야, 그냥 사실상. 근데 베를린이 이제 끝나는 게 기정사실화 되어 있고 베를린 함락되기 며칠 남아있지 않은 시점에 1945년 4월 29일 히틀러가 가쁜 결혼을 해. 원래 미혼이었어. 그러니까 저 에바 브라운이라는 사람이 애인이야, 히틀러의. 히틀러의 애인이고 실제로 나치 독일 내내 히틀러의 퍼스트 레이디로서 나치 독일에서 이제 영부인 대우도 해주고 막 그랬었어요. 결혼식을 공식적으로 안 했고 막 그랬어도 사실혼 관계였다. 1945년 4월 29일 이날 지하 벙커에서 저 두 사람이 이제 결혼 서약을 해. 그리고 바로 그 다음날 4월 30일 히틀러가 가쁜 유언을 남기고 에바 브라운은 청산가리를 먹고 히틀러는 권총으로 자결을 했다는 거야. 지금 히틀러가 결혼식을 했다. 그리고 4월 30일에 자결을 했다. 여기서부터 이제 음모론이 나오기 시작해요. 히틀러가 자결을 했다라고 전해지는 거지, 이게 확인된 사안이 제대로 명확하지 않다는 거죠, 이게. 당시에 히틀러의 비서가 있었어요. 수석 비서 하인츠 린지. 이 양반이 이제 얘기를 해. 다른 간부들하고 히틀러의 시신을 근처 정원에서 자기들이 불태우고 매장을 했다. 근데 어이가 없어요. 히틀러가 당시에 자살을 했고 히틀러와 관련되어 있는 어떤 시신이라든가 관련된 문서 옷들을 싹 다 자기들이 소각을 했다는 거야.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자기들이 그동안 그렇게 추앙하던 나치 독일의 히틀러 각하를 자기들이 갑자기 시신을 근처 정원에서 불태우고 매장까지 하고 그 양반과 관련되어 있는 문서라던가 이런 것도 다 태웠대. 여기서부터 이제 히틀러의 죽음과 관련된 음모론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거죠. 히틀러 죽음과 관련된 음모론 중에 이런 음모론 내용이 있어요. 독일이 패전하지 않고 이길 각이 있다라고 혼자들 착각을 해서 지들이 이제 이길 각이 있던 독일을 헤쳐먹으려고 일부러 히틀러를 죽였다. 독일은 지금 이길 수 있는 전력과 힘을 가지고 있는데 히틀러 저 새끼 저거 전쟁도 못하고 전략도 제대로 못 짜고 등신같이 해서 지는 거다. 내가 총괄하면 이길 수 있다. 즉 히틀러를 지금 죽이고 내가 해먹어야지. 이런 하극상의 생각 때문에 히틀러를 죽인 다음에 자결했다라고 문서를 조작하거나 증언을 조작해서 헤쳐먹으려던 세력이 따로 있었을 것이다. 이런 음모론이 있다는 거야.
그리고 히틀러는 안 죽었다. 다른 지역으로 도망가서 기대 수명만큼 살다가 죽었다. 요 얘기도 있는 거야. 나중에 이제 베를린을 소련이 이제 점령하고 이제 연합군이 들어오는데 소련이 제일 먼저 들어와요. 제일 먼저 들어와가지고 일단 소련 군대를 주둔시킨 다음에 히틀러의 유해를 수색합니다. 그래서 원래 히틀러 벙커가 있던 그 지역 주변에서 누군가의 시신을 찾기는 찾아요. 이 시신이 히틀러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이게 히틀러라고 소련이 일방적으로 발표를 합니다. 뭐 증거로는 뭐 히틀러의 그 치과 진료를 보던 의사의 조수가 히틀러가 이런 이런 치아를 이렇게 했다. 요 기록을 얘기를 해줬어. 그거와 일치하는 시신을 우리가 발견했으니 얘는 히틀러다 라고 소련이 일방적으로 발표를 해요. 여기까지가 팩트예요. 지금 히틀러를 소련이 가장 먼저 시신을 발견했다 라고 지금까지 알려져 있다는 거야. 근데 지금 실제로 나중에 이제 문서가 공개돼서 한 건데 당시에 그 시신을 스탈린이 공개하지 말라고 오다를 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련이 당시 히틀러의 시신을 찾았고 자기들이 보관하고 있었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히틀러 시신 관련 문서들이 또 남아있질 않아요. 그러더니 나중 가서 베를린에서 찾은 히틀러의 시신을 동독 지역에 잠시 동안 이제 매장을 했다가 나중에 1970년대에 KGB가 그 시신을 동독으로 가서 발굴을 한 다음 강에다 뿌렸다. 화장하고 대신 히틀러의 턱뼈랑 두개골만 자기들이 따로 보관을 하고 있었다. 실제로 2000년도에 전시회를 열었는데요. 그 당시에 또 공개됐던 이 두개골이에요. 히틀러의 유골로 추정되는 러시아 모스크바 국립문서보관소에 지금 출처인데, 근데 이거를 저 두개골을 보고 코네티컷 대학의 고고학자 닉 벨란토니가 저 유골은 남자 거가 아니다, 여자 거라고 주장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히틀러가 도대체 어디로 간 거냐? 1955년도에 쓴 문서가 2017년도에 공개된 게 있어요. 그 문서에 따르면 1955년에 히틀러가 콜롬비아에 있다는 보고가 있는 거야. 근데 물론 CIA가 이 문서에 대해서 정확하게 평가해 줄 수 없다라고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확실하게 뭐가 뭔지 몰라. 음모론은 안 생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실제로 게슈타포 간부였던 아돌프 아이히만이라는 사람이 있어. 이 양반도 전쟁 이후에 아르헨티나로 튀었다가 이스라엘 정보기관 모사드한테 체포당해가지고 이제 처형당하거든. 실제로 2017년입니다. 몇 년 안 됐어요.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의 한 주택에서 나치 독일 유품들 몇십 개가 발견이 된 거야. 찐으로. 그러니까 이런 일도 있으니까 2차 세계대전 때 실제로 나치 독일 고위관리들이 남미 쪽으로 많이 도망을 간 것은 팩트라는 거죠. 히틀러가 실제로 당시에 자살한 게 아니라 도망을 갔다는 것도 개연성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히틀러가 실제로 자결을 했다라고 하는 것도 믿을 만한 거고, 아니면 히틀러가 누군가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자결을 했다라고 문서가 조작되었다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다 추정할 수 있는 가능성이 다 열려 있는 거야 지금. 1945년 4월 30일에 이제 히틀러가 자결을 했잖아요. 공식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지금 히틀러가 자결했다는 1945년 4월 30일 히틀러가 유언을 썼대. 지가 죽으면서 카를 데니츠를 차기 대통령으로 임명해라. 그리고 입 잘 턴다고 소문난 요제프 괴벨스를 총리로 임명하라 라는 유언을 썼다는 거야. 그 유언을 4월 30일에 썼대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괴벨스 죽은 날짜 언제야? 5월 1일이죠. 하루 뒤에 그 다음날 바로 자살을 해요. 히틀러 시신이랑 똑같아. 히틀러의 시신을 소련의 공식적인 주장에 의하면 자기들이 나중에 화장해서 이제 강에다가 내다 버렸다는 거 아니야, 소련이? 소련이 괴벨스 시신도 똑같이 얘기해. 우리가 괴벨스 시신 찾았는데 나중에 화장해서 얘도 엘베강에다 버렸어. 도대체 왜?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시신을 공개하고 사진이라도 찍어놓든가. 그리고 한편으로 2차 세계대전 내내 나치 독일한테 모든 걸 바쳐서 충성하던 괴벨스가 갑자기 그 총통이신 히틀러께서 유언으로 이제 이 남은 나치 독일을 잘 이끌고 총리로서 네가 잘 해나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지 가족들하고 다 같이 자살을 했다? 여기서도 좀 의문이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히틀러의 유언이 가라는 아닐까. 자, 그리고 당시에 나치의 고위 간부 중에 히틀러처럼 흔적도 없이 행방불명된 사람이 또 있어요. 바로 하인리히 밀러입니다. 나치 독일의 비밀경찰 게슈타포의 수장이었던 사람이에요. 최근에 그 게임 콜 오브 듀티 뱅가드 거기 나오는 헤르만 프레징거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이 하인리히 밀러를 모티브로 한 인물로 나와요. 하인리히 밀러가 히틀러의 최측근이면서 독일의 비밀경찰 수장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히틀러가 자살했다고 전해지고 있는 1945년 4월 30일 그날까지는 얼굴이 보였었어, 벙커에서. 근데 히틀러가 자살했다고 발표가 나온 그 4월 30일 바로 다음날 5월 1일 그 이후부터는 행방이 묘연해요. 이 사람의 시신도 발견된 게 없고 이 사람이 전범 재판을 받았거나 뭐 처형을 당했거나라는 그런 발표도 없고 이 사람이 언제 어디서 도대체 어떻게 죽었는가에 대해서 아무것도 나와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독일의 최후 과정에서 음모론이 정말 많은 거야. 음모론이 많을 수밖에 없지 진짜로. 사실 유럽 전역에서 그렇게 승승장구하고 그렇게 난리치고 자기들이 전 세계를 뭐 다 먹을 것처럼 얘기를 하더니 한순간에 몇 년 만에 개박살난 게 나치 독일이니까 얼마나 미친 짓도 많이 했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상한 일이 일어날 것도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음모론이 많다는 거죠. 이런 개판난 나치 독일에서 일어날 법한 그러한 음모론들 중에 가능성 있는 음모론들, 개연성이 충분히 있는 음모론들, 그런 음모론들이 콜 오브 듀티 뱅가드 캠페인 스토리에 담겨 있습니다. 콜 오브 듀티 뱅가드. 전 세계가 바로 전선이다. 태평양에서 공중전을 벌이고 프랑스 상공에서 공중투하를 하고 저격수의 정밀함으로 스탈린그라드를 방어하고 북아프리카에서 적을 격파하라. 어마무시한 그래픽, 어마무시한 디테일까지, 실제 전쟁터에 있는 듯한 모션들까지. 콜 오브 듀티의 새로운 시리즈 뱅가드.